오, 대박. 대박. 오늘 배를 타고 해루질 갈 겁니다. 예, 잠시 후에 해삼하고 그리고 조개 잡으러 갈 거예요.
네, 편하게 할게요.
자, 뭘 주워야 돼? 어? 뭘 주워야 돼? 그냥 막 고동 주시면 돼요?
네, 그 정도 눕고 있다가 일날 때까지 요거 잡다가
그게 뭐예요? 굴?
굴.
이런 거 주는 거예요, 이거? 그냥 삶아 먹는 거? 삶아 먹어요? 자, 이거 갱이라고 합니다, 갱. 큰 녀석들만 골라서. 해삼이 있어도 해삼을 알아봐야 될 텐데. 아, 그쪽으로 오라는데? 저쪽으로 오라고. 여기 많이 와봤을 거니까.
보면 잘
아, 저 안쪽에.
보이죠?
예.
예. 오, 가리비.
뭐야? 오, 대박. <laughs>
가리비 하고 어디 갔었지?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
오, 가리비. 예. 오. 자, 해삼. 자.
보이죠, 이제?
예. 신기하네.
그 한 마리 근처에, 그 근처에 또 있어요. 보면은.
흑색하고 똑같으니까 이게 헷갈리네.
근데 딱 티나지 않아요?
예. 이제 몇 번 보면은 알 것 같아요.
네. 그쵸?
이거 뭐야?
뭐야?
배도라. 고기도 있습니다, 고기. 자, 그래도 다친데 살려둘게요. 자, 냉장고를 찾았습니다. 이렇게 손으로 더듬어야 되는구나.
오.
여기 보시죠. 오, 계속 건지고 있습니다.
오.
오. <laughs>
오.
오, 계속 나오고 있어요.
아.
오, 대박. 와우. <laughs> 역시 실력자. 역시 해삼신, 해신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오, 대박. 한국 포인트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
오케이. 꼈다. 아닌가?
저거는 뭐예요?
응?
저 안에 돌 속에 있는 거.
성게인가?
성게? 성게.
겁나게 생겼네.
아, 이 성게도 여기가 있구나.
자.
오. 한 곳에서 계속 나옵니다. 한 곳. 아, 이쪽이 물이 쫙 내려오는 길이라 이쪽으로 애들이 몰리는구나. 이쪽 라인이. 물 따라서 쭉 내려오는 거야. 해삼들이. 손이 엄청 시려.
여기 기준이야.
아, 조심하고. 손으로 이렇게 더듬어야 돼요. 돌과 돌 사이를 손으로 더듬어서 감각으로 찾아야 됩니다. 어우, 손 시려. 보는 내가 다 손이 시렵네요. 자, 여기 뭐가 있을까요?
조심하셔야 돼.
오, 대박. 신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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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해삼. 오, 해삼 두 마리. 오, 사이즈 봐. 야, 대물입니다, 대물. 대물. 오, 날이 바짝 섰네요. 오, 그 딱 웅덩이에. 이런 데는 있어도 못 찾겠네. 찾기가 쉽지가 않겠어. 볼까요? 불가사리. 아, 저거. 이건 뭐죠? 오! 대왕가리비입니다. 대왕가리비. 와우. 어마어마하게 커요. 와.
오.
대왕가리비입니다. 이야, <laughs> 대박, 대박.
그거 굴 아니에요?
가리비.
조개굴 아니에요? 조개굴 같은데?
이거 가리비 같은데? 봐봐.
야.
가리비야.
야.
가리비 맞죠? 이야. 무게가 어마어마해요. 아, 이 웅덩이가 빠지면은 또 뭔가가 나올 것 같은데. 뭐가 건져지는데요? 아, 와, 깜짝 놀랐어. 뭐야, 이 녀석. 너 일로 와.
오, 바깥에. 오늘 종합 세트입니다. 종합 세트. <laughs> 박하지까지. 아, 박하지한테 물렸네. 아니, 흙탕물을 뒤지고 있는데 박하지가 꽉 깨무는 거야. <laughs> 잡았어, 잡았어.
잡았어요?
예. 큰 놈.
네, 가시죠.
예.
그러면
아까 대형 그거 있어, 대형.
와, 해삼 대박.
그거야?
어마어마하게 크다, 해삼.
아이고.
뭐야?
고동 빼고.
자, 오, 낙지도 한 마리.
<laughs>
이야, 이거 어디 있었어요?
저 돌틈에.
아, 돌틈에.
돌틈. 네.
야, 대박.
돌 다 왔다. 여기다 넣어야죠. 자, 여기서 잘라주시고, 잘라주시고. 그래서 빼주시고.
네.
이게 씹히거든요.
아그자그 뼈처럼.
네, 그렇죠. 모래에 씹히듯이. 네. 씹혀서. 드셔보세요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